이번 시간에는 우리 인덱스 대상 테이블 선정 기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구축을 했는데 테이블이 한 30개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모든 테이블에 대해서 전부 다 이제 인덱스를 설정할 필요는 없겠죠. 만약에 이제 A라는 그 테이블이 있는데 그 테이블은 되게 자주 써요. 근데 B라는 테이블이 있는데 이 B라는 테이블은 어쩌다가 한번 진짜 1년에 뭐 한 두세 번밖에 안 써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그런 테이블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인덱스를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1년에 뭐 한두 번 쓸까 말까 한 그런 테이블에 대해서는 우리가 굳이 인덱스를 설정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성적이라는 테이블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성적이라는 그 테이블에서는 그 데이터를 사용자들이 이제 조회를 할 때 주로 이제 성적을 기준으로 해서 몇 점 이상의 그 데이터들만 나한테 이제 보여달라. 아니면 성적을 기준으로 이제 오름차순에 달라, 내림차순에 달라. 그런 식으로 이제 성적이라는 테이블을 많이 사용을 하겠죠. 그런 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인덱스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내용 좀 보자고요. 지금 여기 첫 번째 거 보면은 이제 multi-block read 수에 따라 판단한다라고 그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게 되면 multi-block read라는 게 뭘 얘기하냐? 얘는 이제 테이블을 우리가 액세스를 할 때 메모리에 한 번에 이제 읽어 들일 수 있는 그 블록의 수를 우리가 이제 multi-block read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근데 이제 multi-block read가 만약에 16이래요. 16일 때 테이블의 크기가 이제 16블록 이상인 경우에 인덱스가 필요하다. 그렇게 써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테이블이 있는데 그 테이블의 데이터가 지금처럼 이만큼 이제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만큼이 들어있는데 이 데이터들 중에서 만약에 25를 찾아라. 그러면 바로바로 우리는 찾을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75를 찾아라. 그럼 또 바로 찾을 수가 있죠. 왜? 이 데이터들은 데이터 개수가 몇 개 안 되니까 사람이 이제 눈으로 봤을 때 이 데이터들이 한눈에 다 보인다고요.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찾겠다라고 했을 때 빨리빨리 금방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데이터가 지금 요만큼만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모든 칸에 전부 다 이제 숫자 값이 막 쭉쭉쭉 전부 다 이제 들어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랬을 때 어떤 특정 숫자를 찾아라. 그랬을 때는 그 데이터를 우리도 빨리빨리 찾을 수 있다, 없다? 없더라. 없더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많을 때는 우리가 어떤 특정 데이터를 찾을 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 그럴 때 이제 인덱스라는 게 필요하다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몇 개 없을 때는 굳이 인덱스를 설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multi-block read가 16이면 그랬어요. 사람이 이제 한 번에 한 번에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16개씩 16개씩 만약에 그렇게 데이터를 볼 수 있다면 그 테이블의 크기가 만약에 16개 이상이에요. 그러면 그 데이터가 한눈에 다 보이지 않겠죠? 한눈에 이제 다 안 보이니까 그때는 이제 인덱스라는 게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메모리에서 한 번에 이제 읽어드릴 수 있는 그 블럭의 개수가 16개인데 만약에 그 테이블의 크기가 5개다. 그랬을 때는 우리는 이제 인덱스가 필요가 없더라. 근데 16개 블록 이상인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인덱스를 설정할 필요가 있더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랜덤 액세스가 이제 빈번한 그런 테이블이요. 우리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그런 테이블은 우리 인덱스를 설정해 줘야 되겠죠. 그리고 특정 범위가 됐든 특정 순서로 데이터 조회가 필요한 그런 테이블도 우리가 이제 인덱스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테이블과 순차적인 그런 조인이 발생되는 그런 테이블에도 우리가 이제 인덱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인덱스 대상 테이블을 선정하는 기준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이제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